네, 안녕하세요. 홈런 일곱 번째 곡 삼루 요송 율동배우기 함께합니다. 악에게 지지 말고 라는 찬양이지요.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. 굉장히 쉽고 간단하니까요. 우리 함께 집중하며 율동배우기 시작해볼까요? 네, 주먹을 쥔 상태에서 왼쪽부터 왼팔이 왼쪽으로 먼저 나갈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, 뭐 겹치지 않고요. 그냥 이렇게 편하게 아래 위로 내려놓으시면 돼요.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할 때는 손을 편 상태에서 손바닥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, 이렇게 갈 거예요. 그런데 손만 가지 않고 발도 같이 가죠. 편하게 그냥 찍어주시고 찍어주시고 찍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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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악에게 지지 말고 둘, 셋, 넷. 선으로 악을 이기라. 정말 쉽죠? 어, 이제까지 정말 우리 꿈미에서 보여준 율동 중에 가장 쉬운 것 같아요. 악에게 지지, 발을 그냥 찍어요. 발, 바닥을 그냥 편하게 찍어요. 자, 이길이라 부분 가겠습니다. 손을 편하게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흘려주세요. 옆으로 이동할게요. 이 길이 여기까지 갔나요? 자, 오른쪽 발을 이렇게 살짝 들어서요. 이렇게 앉아주세요. 그냥 앉지 말고 주먹, 올린 손을 주먹을 불끈 쥐고 이 길이 라. 한 번 더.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 아, 아멘으로 마치는 거거든요. 갑자기 뭐가 지나갔나 할 정도로 진짜 쉽고 간단하지요. 이 길이라 로마서 앉아요. 하나, 둘, 이십일 절 말씀 아, 아멘. 기도선으로 <laughs> 맞추시면 됩니다. 굉장히 간단하니까요. 아마 아이들도 말씀 암송하는데 율동과 함께 하는데 너무너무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아주 재미있고 신나는 악에게 지지 말고 외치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. 네, 이렇게 율동배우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